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안도라 대 몰도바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도라는 이미 승격 가능성이 거의 사라졌으며 물론 이 경기와 몰타 원정을 승리하면 3팀이 동률이 될 수 있지만 큰 반등을 기대하기 힘든 전력이고 두 경기에서 한 골도 뽑아내지 못한 부진한 공격진과 더불어 산 니콜라스의 지배력이 떨어진 수비도 불안하며 그래도 아직은 가능성이 있기에 최대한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으로 나설 것이다. 몰도바는 몰타 상대로 1승 1패지만 한 골 차로 앞섰기에 1위가 유력하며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상대 전적에서 앞서며 승격으로 갈 수 있고 그러나 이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몰타가 안도라에 승리하면 2위로 떨어질 수 있으며 원정이지만 주포인 다마스칸을 비롯해 카이마코프와 이오니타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다. 몰도바의 승리를 본다. 안도라는 산마리노와 리히텐슈타인 이상으로 최근 부진이 극심하다. 원정이지만 확실한 해결사인 다마스칸이 기회를 골로 연결할 수 있고 이오니타와 바딤 라처의 이선 지원이 있을 몰도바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몬테네그로 대 아이슬란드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몬테네그로는 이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강등이 확정된다. 이미 끝난 4경기에서 단 한 골로 승점을 따내지 못한 것이 컸고 그래도 이 경기를 잡고 마지막 튀르키예 전에서 승점을 따내면 잔류 가능성도 있으며 수비적인 운영보다는 크리스토비치와 무고사, 요베티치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을 내보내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다. 아이슬란드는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최소 3위를 확정할 수 있으며 오스카르손과 그비드 욘센 등 강팀에서 주전으로 나서는 공격진이 있지만 원정 일정이기에 무리하지 않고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오스카르손부터 상대의 최후방 수비를 압박할 것이고 그레타손과 인가손 등이 골키퍼 앞을 경기 내내 지켜낼 것이다. 몬테네그로의 승리를 본다. 닉시치에서 펼쳐지는 홈 일정이기에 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을 수 있다. 또 아이슬란드 원정에서 패배했지만 요보비치와 양코비치 등 중앙 조합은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었고 크리스토비치가 공중볼을 따내며 이선의 세컨 찬스를 내줄 것이고 드리튼과 요베티치가 침투로 해결할 몬테네그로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조지아 대 우크라이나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지아는 9월 일정에서 연승에 성공했지만 10월 일정에서는 연패를 당했으며 그로 인해 체코의 1위를 내주고 이제 추격자의 입장이 됐고 그래도 남은 두 경기 결과에 따라 1위가 가능하기에 기회를 살려야 한다. 팀의 슈퍼스타인 나폴리의 윙어 흐비차가 이번 일정에서도 팀을 이끌 것인데 차크베타제와 미카우타제 등이 뒤를 지원할 것이다. 우크라이나는 레알의 골키퍼인 안드리 루닌이 이번 일정에 개인 사정으로 불참한다. 또 지로나의 윙어인 치간코프도 빠졌다. 그래도 팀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아스날의 미드필더 진첸코가 돌아왔기에 10월에 비해 선수단 구성은 나아졌으며 첼시에서 맹활약 중인 무드리크를 비롯해 로마의 스트라이커인 도브비크도 빠짐없이 나설 수 있기에 이번 일정에서 연승을 노린다. 접전을 본다. 조지아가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 경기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진첸코와 스테파넨코가 중원에 나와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고 자바르니와 마트비엔코가 수비의 중심을 잡을 우크라이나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조지아도 우크라이나의 역습에 대비한 수비적 대처가 필요하기에 공격 일변도로 나서기 어렵고 두 팀이 승부를 내지 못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튀르키예 대 웨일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튀르키예는 10월 일정에서 연승을 달리며 1위를 유지 중이며 그리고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승격이 확정되고 무승부를 기록해도 계속 1위를 유지할 수 있고 부상 중이던 차라노글루도 돌아온 풀 전력인데 일디즈와 아르다, 겔러, 카베치 등이 홈경기에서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며 팀의 공격 전개를 책임질 아크튀르콜루는 측면과 중원을 오가며 상대 수비 공략을 노린다. 웨일스는 2승 2무로 2위를 달리고 있고 그러나 이 경기에서 패하면 마지막 홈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1위를 튀르키예에 내주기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어느 정도 라인을 유지하는 수비적 운영을 하며 브룩스와 보드헤드, 브레넌 존슨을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이며 최근 좋은 경기력의 해리 윌슨도 주목할 만하다. 튀르키예의 승리를 본다. 최근 갈라타사라이와 베식타스, 페네르바체 등 자국 리그 소속팀들의 경쟁력 강화 속에 대표팀도 분위기가 올라온 모습이다. 또 이 경기는 그들이 잘하는 홈 일정이기도 하고 차라노글루와 코쿠가 중원에서 점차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카베치와 악균이 해결할 튀르키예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